알로라 민형입니다. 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에 올렸던 일월 오일 대전 듀얼몰 제크로무 SR 실드전 결승전 일 차전에 이은 이 차전 영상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영 대 일로 오른쪽에 제가 일 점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타트는 왼쪽에 케이엔지 선수가 또 벤치에 많이 깔고 시작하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드로우 서포터를 제대로 잡아서 플레이할 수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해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는 라프라스를 스타트하고 유닛 에너지를 붙여주었습니다. 이후 구해머리띠를 메타몽한테 붙여준 후 저지맨을 사용하였습니다. 안 그래도 개봉한 열 팩 내에서 덱을 구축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말리는 위험도가 더 큰 만큼 첫 턴 저지맨은 상당히 아프게 들어옵니다. 상대는 추가적으로 마기아나를 내려놓았습니다. 롱스톤까지 내려놓고 라프라스 유형을 사용해서 덱의 두 장의 위치를 바꾼 뒤 차례를 마쳤습니다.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한 후에 패에서 라프라스를 내려놓습니다. 라프라스의 특성 유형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두 장을 보고 원하는 순서대로 정리합니다. 첫 턴부터 저지맨을 맞은 만큼 패가 상당히 말렸기 때문에 유형으로 드로우를 조정할 때도 신중하게 플레이해야 합니다. 패와 덱 위에 두 장을 비교하면서 어떤 카드를 맨 위로 올릴지 결정하고 패에서 어떤 카드를 사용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먼저 패에 있던 기본 강철 에너지를 디아루가한테 붙여준 후 포켓몬 캐쳐를 사용했습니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성공하게 되는데요. 다행히 앞면이 나와서 여기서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후퇴발비가 높은 포켓몬을 끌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중한 고민 끝에 후퇴발비가 제일 높은 롱스톤을 선택하였습니다. 이어서 롱스톤을 벤치에 깔고 차례를 마쳤습니다. 상대는 기본 강철 에너지를 롱스톤한테 붙여준 후 메타몽 프리즘스타 위에 제브라이카로 진화시켜서 특성을 바로 사용합니다. 강철 에너지를 버리고 네 장을 뽑았는데 다행히 후퇴와 관련된 수단은 없었는지 유형을 먼저 사용해서 덱 맨 위를 확인합니다. 기본 물에너지와 기본 강철 에너지였는데요. 여기서는 조정을 한 후에 차례를 마쳤습니다. 우선 커스텀 캐쳐의 첫 번째 효과인 덱이 세 장이 되도록 뽑는 효과를 사용해서 카드를 드로우하고 강철 에너지를 디아루가한테 붙인 후 마기아나를 내려놓습니다. 이어서 라프라스의 유형으로 덱 두 장을 확인하고 내려놓습니다. 저지맨의 여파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차례를 마쳤는데요. 상대는 기본 강철 에너지를 마기아나한테 붙인 후 패에서 다른 사용할 카드에 대해서 찾고 있습니다. 구해머리띠까지 마기아나한테 붙인 후 유형을 사용해서 드로우를 확인했네요. 제브라이카의 특성을 사용하지 않고 차례를 마친 걸 보면은 패에 중요한 카드가 있는 모양입니다. 유형을 사용해서 다시 한 번 더 top draw를 조정한 후에 디아루가의 첫 번째 기술 발비가 채워졌기 때문에 디아루가의 첫 번째 기술로 육십 데미지를 롱스톤에게 줍니다.
카운터 게인을 라프라스한테 붙여준 후 강철 에너지를 마기아나한테 추가적으로 붙이고 제브라이카의 특성을 사용해서 패를 모두 버리고 네 장을 드로우했습니다. 곧바로 유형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두 장을 확인한 후 차례를 마칩니다. 디아루가를 키웠기 때문에 이제 벤치에 있는 포켓몬을 키움으로써 나중에 있을 교전에 대비하려고 합니다. 디아루가의 공격으로 롱스톤이 기절하고 prize 한 장을 앞섭니다. 상대는 여기에서 마기아나를 내보냈습니다. 마기아나가 상대에 붙어있는 에너지 수 곱하기 이십 플러스 삼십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하나, 둘, 셋, 육십에다가 삼십을 더해서 구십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송호를 사용해서 둘 다 모두 배틀필드에 있는 포켓몬이 강철 타입이기 때문에 총 네 장을 드로우하고 마기아나의 두 번째 기술을 사용해서 디아루가에게 데미지를 입힙니다. 디아루가의 두 번째 기술이 백십 데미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에너지 플레이만 가능하면은 prize의 차이를 더욱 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형으로 덱 매니를 확인하고 패에서 에너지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큰 관건입니다. 여기서는 에너지 플레이를 할 수 없었는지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디아루가를 후퇴시키고 마기아나를 내보냈습니다. 이어서 패에서 기본 불에너지를 붙여주었습니다. 당시 패에 남아있던 에너지가 기본 불에너지 한 장이었기 때문에 마기아나를 쓰러뜨리더라도 상대의 벤치에 있는 라프라스로 인해서 디아루가를 잃게 되고, 이어서 추가적인 드로우를 더 못 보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맞다가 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마기아나를 내보낸 후 에너지를 찾아오는 선택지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더블 무색 에너지를 디아루가한테 붙여준 뒤 패에서 저지맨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미 에너지가 하나만 붙게 되면은 기동 가능한 디아루가와 라프라스를 견제해서 저지맨을 사용해서 찾아온 에너지를 덱으로 되돌리려고 하는 계획인 것 같습니다. 상대는 마기아나의 기술을 사용해서 오십 데미지를 마기아나에게 주었습니다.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고 패에서 카일리를 사용했습니다. 두 장을 드로우하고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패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슈퍼 포켓몬 회수를 사용하였습니다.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포켓몬 한 마리를 붙어있는 모든 카드와 같이 패로 돌릴 수 있습니다. 뒷면이 나와서 실패한 후 게노세크트지엑스를 벤치에 내려놓고 라프라스의 유형을 사용했습니다. top draw 두 장을 확인한 후 마기아나의 기술을 사용할지 안 할지가 의문이네요. 마기아나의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은 덱을 셔플해야 되기 때문에 top draw가 좋다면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기아나를 후퇴시키고 여기서는 디아루가를 내보냅니다. 디아루가에게 붙여줄 에너지 하나만 있으면 마기아나를 기절시킬 수 있는데요. 근데 다행히 패에 기본 물에너지가 있어서 디아루가의 두 번째 기술을 사용해서 마기아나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가져옵니다.
상대는 라프라스를 내보내고 draw를 하였습니다. 패에서 기본 물에너지를 라프라스한테 붙여주었는데요. counter gain이 달려있는데 굳이 붙여야 되나 싶었네요. 우선 냉동빔으로 디아루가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가져옵니다. 여기서는 똑같이 라프라스를 내보내고 draw를 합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붙이고 냉동빔을 사용할 때 동전이 앞면 나와서 마비로 만들 수 있으면 승리를 더 굳힐 수 있는데요. 기본 강철 에너지를 붙이고 패에서 화이트 큐렘까지 내려놓고 관광객을 사용하였습니다. 패에 남아있던 아이엔트를 버리고 총 다섯 장을 draw하게 됩니다. 이어서 비크티니까지 벤치에 내려놓은 후 패에 있는 카드를 더 사용할 게 없어서 라프라스의 유형을 먼저 사용해서 top draw를 조종한 후 냉동빔을 사용하였습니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와야 될 텐데요. 여기서는 네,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던집니다. 네, 여기선 뒷면이 나와서 오십 데미지를 라프라스한테 주고 끝났습니다. 패에 있던 기본 강철 에너지를 디아루가한테 붙여준 후 라프라스를 후퇴시킵니다. 디아루가의 공격이 육십 데미지이기 때문에 라프라스의 약점을 계산하면 백이십 데미지로 라프라스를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후속이 더 없는 걸 보고 빠르게 자르기 위해서 디아루가를 공격해서 prize 한 장을 가져옵니다. prize가 이 대 이 동점인 상황이기 때문에 counter gain도 사용할 수 없어서 비크틴을 내보내서 기본 불에너지를 붙이더라도 무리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차라리 버티기 위한 카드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체력이 높지만 후퇴발비가 적은 그런 포켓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마기아나를 내보내었습니다. 이어서 패에서 카일리를 사용했습니다. 두 장을 draw하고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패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또 뒷면 나왔네요. 뒷면이 나와서 카일리는 trash로 가게 됩니다. 이어서 패에서 더 사용할 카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차라리 게노세크트 지엑스를 키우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비크티니한테 불에너지를 붙인다면 조금 힘들어지겠지만요. 고민 끝에 강철 에너지를 게노세크트한테 붙였습니다. 이어서 네, 바로 차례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게노세크트 지엑스를 키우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기본 강철 에너지를 비크티니한테 붙이고 유형까지 사용하였습니다. 이어서 디아루가 육십 데미지로 마기아나를 기절시켰습니다. 이제 상대 prize가 한 장 더 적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counter gain이 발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게노세크트 지엑스를 내보내고 패에서 기본 강철 에너지만 붙여주게 되면은 기술 발비를 모두 채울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 강철 에너지가 없어서 강철 에너지를 붙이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하이퍼볼을 사용해서 닥트리오와 구의 머리띠를 코스트로 대갑축을 노려봅니다.
덱 압축을 위한 하이퍼볼 사용으로 코바르온을 가져와서 바로 벤치에 내려놓습니다. 덱에서 에너지 장수를 확인해 보는데 그때 강철 에너지가 한 개 남아 있었습니다. 기본 불에너지를 비크티니한테 붙여주고 차례를 마쳤습니다. 상대는 한 장을 드로우하고 패에서 구의 머리띠와 유닛 에너지를 붙여주고 디아루가를 후퇴시키고 비크티니의 기술로 게노세크트지엑스가 기절하게 되고 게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